안녕하세요. 티브이데일리 독자 여러분, 김우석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오늘 인터뷰 컨셉이 아무 말이라서 네, 뜬금없는 질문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네, 최선을 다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화이팅.
네, 그럼 시작할게요.
네.
네, 오늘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한 행동은?
몬스터 먹었습니다. 어, 피곤함을 달래기 위해서.
음,
말은 덧붙이면 안 되는 건가요? 덧붙여도 되나? 상관없죠. 네. 어쨌든 몬스터 먹고 피곤함을 좀 달랬습니다.
네, 다시 태어나고 싶으면 태어나고 싶은 거는
사람이요. 네.
어떤 사람이요?
어, 좋은 사람, 네, 착하고 좋고 깨끗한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네요.
네, 오늘의 티엠아이 하나 알려주세요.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은 스태프분들과 함께 치킨을, 숯불구이 치킨을 시켜 먹었다.
네, 혹시 내 노래 중에 추천해주고 싶은 게 있으면 네, 말씀해주세요.
어, 이제 또 아무래도 굉장히 덥잖아요. 더운 날씨에 조금 겨울 생각하면서, 음, 시원함을 좀 생각해 보시라고 그 겨울이라는 발라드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무인도에 떨어졌을 때 한 가지 물건만 가져갈 수 있다면?
어, 무인도요. 헬기요. 네.
헬기요?
네, 헬기 가져가서 빨리 탈출하고 싶네요. 저 좀 약간 선미랑 안 맞아서. 네.
네, 이틀 동안 굶기, 이틀 동안 안 자기. 둘 중에 하나 선택해주세요.
이, 이틀 동안 굶기랑 안 자기요? 이틀 동안 안 자기.
음, 그럼 먹는, 아, 아.
안 자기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네, 마르긴 했지만 꼭 먹어야 돼. 약간 먹고 맛있는 거 먹어야 된다는 주의여서.
그러면 요즘 빠진 음식 하나 있다면?
요즘, 어, 요즘은 그냥 끼니 되는 대로 챙겨 먹는 것 같은데 팬분들에게 많이 말씀드렸던 약간 복어, 복어 맛이더라고요. 복어 잘 먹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끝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티브이데일리 독자 여러분, 이렇게 아무 말 인터뷰 해봤는데 재밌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어, 최선을 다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티브이데일리도 사랑해 주시고 저 김우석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